자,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삭제를 어떻게 해요? 삭제 아이디는 뭐 1, 뭐 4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 요걸 기준으로 이 왼쪽에 있는 건 뭐가 되는 거예요? 그냥 명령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삭제라는 명령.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어떤 걸 기준으로 뭔가 삭제가 되는지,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옵션이라고 하면은 요 뒤에 있는 게 어떤 옵션이라고 하면은 아이디는 4고 그 다음에 뭐 아카이브는 true라고 한번 이렇게 만약에 줬어요. 자, archive true라는 거는 그냥 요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지금 현재는 요거의 의미는 뭐 삭제 전에 그냥 백업하겠냐, 뭐 true라고 주면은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얘네를 이렇게 들어오면은 분리를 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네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조각조각 내서 하나하나의 의미를 파악을 하고 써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걸 기준으로 분리를 하는데 좌측은 명령이고요. 오른쪽은 뭐 query string이라고 하는데 이제 요거 있죠. 아니면 요거 요거는 사실 요거는 이제 바로는 못 써요. 또 분리를 해야 돼요. 뭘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보시면은 뭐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죠? 그리고 아이고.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올 거고, 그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바로 쓸 수가 없어요. 그럼 또 뭘 기준으로 나눠요? 이걸 기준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이걸 기준으로 다 나눈 다음에 삭제 아이디는 5, 그 다음에 아카이브는 true 이런 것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하나 더 넣어주자면은 뭐 false도 있겠죠. 이런 것도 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 네 개는 전부 결국엔 뭐예요? 그냥 5번 삭제라는 거예요. 5번 삭제. 결국에는 5번을 삭제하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의미를 가진 건데, 우리가 이렇게 입력을 해도 5번 삭제하는 거구나라고 우리 시스템한테 알아먹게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거죠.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입력을 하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든 전부 다 5번 삭제. 이걸 알아먹어야 돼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뭐 우리가 뭐 검색이라는 것도 있을 거고, 그죠? 검색에서는 또 이제 뭐 어떤 키워드 이런 게 또 있을 거예요. 검색 전체 뭐 전체 검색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검색, 그 다음에 키워드 안녕. 그럼 안녕이라는 키워드를 가진 걸 전부 검색하는 거고, 검색, 그 다음에 키워드 안녕, 그리고 뭐 키워드 뭐 타입은 뭐 A all이라고 하면 전부인 거고, 그 다음에 안녕인 키워드 중에 뭐 content 내용이 안녕인 거. 그러니까 내용이 전부 안녕이라는 거. 얘는 그냥 전부인 거고요. 안녕이라는 걸 전부 출력하는 거고, 전부 보여주는 거고, 얘는 내용이 안녕인 것만. 또 뭐가 있을까요? 이제는 content가 아니고 뭐 <clears throat> author name이 작성자가 안녕인 거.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거 만약에 하게 되면, 해놓으면 금방 하겠죠. 이런 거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안쪽을 좀 수정을 해볼 건데요. 여기 안쪽을 여기 아니고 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string 하고 cmd pc라는 걸 하나 만들게요. 그다음에 cmd.split. 그다음에 처음에 이제 요걸 기준으로 나눌 거예요. 물음표. 이걸 두 개 써줘야 되더라고요. 하려면은. 물음표를 기준으로 나눈다. 양쪽에 두 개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string 액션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그 다음 여기는 cmd bits의 0번째가 여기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string 하고 <clears throat> query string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cmd bits의 첫 번째. 그러니까 양쪽 두 개 하나하나 들어가는 거겠죠. 여기다 우리가 뭔가 입력을 하면 이걸 기준으로 나누면은. 자, 그 다음에 이거 보면은 또 나눠줘야 된다고 했어요. 그죠? 물음표 기준으로 나눈 다음에 또 뭘 기준으로 나눠줘야 돼요? 요걸 기준으로 한번 더 나눠줘야 되죠. 그죠? 요걸 기준으로 한번 나누고, 그 다음에 요걸 기준으로 한번 나누고. 자, 그 다음에 string 하시고 query string bits, 그 다음에 query string 점 split. 뭘 기준으로? 이걸 기준으로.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처음에 요 query string에 0번째는 아이디가 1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string bits라고 했죠. Bits. 여기에는 archive, archive는 true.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또 뭘 기준으로 나오네요? 또 요걸 기준으로 나눠야 돼, 그죠? 자, int id는 0. 그 다음에 for문 한번 써서 int i는 0. 그 다음에 i가 query string bits까지, length 길이까지 이만큼. 그 다음에 i plus plus. 그 다음에 string query param string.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에 i 번째. 그 다음에 string query param str bits. 그 다음에 아, 여기에 들어온 것 중에 또 split 해줘야겠죠. 뭘 기준으로? 이걸 기준으로.
자, 그 다음에 string param name에는 이건 소문자로 해야겠다. param name에는 잠깐만, query param which 여기에 이거 그 다음에 첫 번째 여기 name이 아니고 param value라고 할게요. value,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여기 들어온 것 중에 <clears throat> 들어온 게 id랑 같다면은 id는 이제 integer, 그 다음에 parseInt, 그 다음에 param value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은 끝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추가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자, 일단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잠깐 실행을 하고 <clears throat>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삭제를 요것도 넣었을 때 돼야 되고 요 경우의 수가 다 돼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한번 실행해 볼게요. 삭제됐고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실행해 볼게요. 5번 삭제됐고 알아먹기만 하면 돼요. 일단 5번 삭제하는 거라는 거를. 삭제됐고 전부 다 잘 먹고 있어요. 그죠? 자, 처음에 이제 이걸 기준으로 이제 분리를 해야겠죠. 두 개를 분리해서 어떤 배열에 저장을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배열의 요소에다가 잘 저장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걸 기준으로 나눠야 된다고 했죠. 그죠? 이걸 기준으로 나누는 건 여기 들어있는 것 중에 이제 기준으로 나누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어, 요 여기 들어온 것 중에 이제 여기서 이제 들어온 것 중에 이제 여기다가 하나씩 뭔가 넣겠죠, 그죠? 넣어주겠죠. 그리고 넣어준 것 중에 그걸 기준으로 어, 요걸 는 요걸 기준으로 나누겠다 또. 그래서 좌측에 있는 거는 뭐 첫 번째가 되겠죠. 첫 번째 들어온 거는 여기다 넣고 두 번째는 여기다 넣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param name이 뭐 id 요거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정수화 시키는 거죠. 그 안에 들어가는 거는 요거. 그러니까 요게 맞다. 여기서 이제 만약에 참이다라고 하면은 요 value 값에 들어있는 거를 이제 정수화 시키고, 왜냐면 문자가 들어있을 테니까. 어. 그래서 문자인 뭐 1인지 2인지 3인지 4인지 5가 이제 문자가 문자로 열로 되어 있겠죠. 그거를 정수화 시켜서 id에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한 작업이 뭐냐면은 사실 id 하나 얻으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id 값 하나 얻으려고. id 값 하나 얻으려고. 사실 요거는 사실 짜라고 한 게 아니죠. 이거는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가져다가 쓰시면 된다. 아.